안녕하세요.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경칩의 계절인 삼월입니다. 삼월에는 양의 기운이 가득하여 소원 성취하기를 기원하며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말띠 양력 삼월 운세, 이천이 년, 구십 년, 칠십팔 년, 육십육 년, 오십사 년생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천이 년 임오생의 이십삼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직장운은 나에게 도움되는 동료로부터 이직 제안도 예상되며 미취업자라면 문서운이 들어와 취업 소식이 있겠군요. 기회를 잡는 달이니 그동안 때를 기다려왔던 부분에 좋은 성과가 있겠습니다. 금전운은 그동안 열심히 일했지만 생각지 않던 금전 지출과 변화수가 예상되니 금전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하지만 금전 지출이 생기고 액땜으로 몸이 안 아프면 다행이니 지나친 걱정과 근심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재테크 투자는 이익보다는 손실이 예상되니 조금 뒤로 미루고 현금을 조금씩 확보해 두는 것이 필요하겠군요. 애정운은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시기로 사랑에도 공을 들이고 배려를 한다면 애정운이 상승하여 서로의 마음을 알고 사랑이 깊어지겠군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사랑이 시작되는 시기로 오래가는 연인을 만나게 되겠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오렌지색, 녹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사와 육입니다. 다음은 구십 년 경오생의 이십삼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혼란했던 마음은 잡히고 지금 여기가 살 길이니 이곳에서 뼈를 묻기로 마음을 먹는다면 갈등 해소가 되어 좋은 일이 있겠군요. 이직을 원하거나 미취업자라면 준비한 보람으로 원하는 회사에 취업할 수 있는 축하받는 일이 생기겠군요. 사업이나 자영업을 준비 중이라면 밑바닥을 칠 수는 있지만 떠오르는 태양처럼 곧 희망적인 상황이 전개될 테니 조금만 참고 이겨내길 바랍니다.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과의 출발이 될 수 있는 희망적인 모습이고요. 부부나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밑바닥까지 진행되는 갈등이라 할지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거나 힘들게 보낼 수 있지만 휴식을 취하거나 이성적인 생각으로 하나씩 차분히 현명하게 상황을 극복하는 모습입니다. 금전운은 지난 것은 잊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해야 주머니도 두둑해짐을 느낄 수가 있겠군요. 마음 맞는 사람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내어 좋은 성과가 나오니 혼자보다 누군가와 함께 일하면 앞에서 끌어주는 사람이 있어 금전적 성과가 좋겠군요.
건강운은 술을 자주 마시면 다가오는 행운의 시기를 놓칠 수 있으니 술로 근심을 달래는 일은 더더욱 하지 말아야겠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얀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칠입니다. 이제는 칠, 팔 년 무오생의 이십삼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직장 사부는 지인이나 가족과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좋으며 처음에는 사소한 수익 같지만 눈높이를 낮추는 것이 건강도 챙기고 보람도 느낄 수 있겠네요. 장사나 서비스업은 업종을 바꾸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은 미루고 잠시 쉬어감이 필요하겠습니다. 직장에서는 능력이 인정되어 위치가 올라가지 않으면 재물로 보답을 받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너무 깊은 고민에 헤어나지 못할 수도 있으니 상대방 의견을 배려하고 반영함이 필요하겠군요. 싱글은 자신의 반쪽을 갈망, 갈망하며 카페, 도서관, 서점, 열람실 등 책 냄새가 물씬 풍기는 장소가 좋은 인연의 장소가 되겠군요. 금전운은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받는 달로 돈 벌 수 있는 기회도 오고 재정적인 후원을 해줄 수 있는 인연을 만나게 되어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다만 무리한 도움을 받게 되면 당장의 이익보다 이후에 화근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은 스트레스 및 과로와 관련이 있어 잘 쉬면 언제라도 없어질 수 있으니 나무나 식물을 가까이 하며 힐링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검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일과 구입니다. 이제는 육십육 년 병오생의 이십삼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금전운은 한 번의 손실을 겪게 되면 두 번의 이득을 보게 되니 모든 일은 때와 순서가 있으며 먼저 내실을 다지게 되면 귀인의 도움으로 일이 순탄하게 풀려나갑니다. 손실이 있었지만 한 번의 위기를 넘어서고 나면 예상치 않은 재물복이 생겨 들어올 수가 있겠군요. 직업운은 힘든 일이 생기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가족이나 지인의 조언을 요청하면 순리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금전적 이익이 크게 들어오진 않지만 주위에서 기쁜 소식이나 기다리던 소식을 접할 수가 있겠군요. 힘든 일이 있더라도 좋은 기회가 와서 한 번에 크게 이룰 것이니 실망하지 말고 일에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연애운은 힘들어할 때 심정을 있는 그대로 같이 동감을 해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소개를 통해 취향이 잘 맞는 인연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은 불면증 등 수면장애로 고생하는 경우가 생기니 독선적인 자신을 한 발자국 물러나 객관적인 마음을 갖고 힐링함이 필요합니다. 나무나 식물을 가까이 하면 약한 기운이 보충되고 건강하게 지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오란지색, 베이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구입니다.
이제는 오사년 갑오생의 이십삼 년 양력 삼월 운세입니다.
어려움이 있었다면 앞으로는 행운의 보름달이 비출 것이니 내가 제일이라는 생각을 하면 그대로 될 것입니다. 재물로는 금전적인 이익이 크게 들어오진 않지만 기쁜 소식이 들리거나 기다리던 소식이 들어오게 됩니다. 하고자 하는 일은 잠시 미루고 이달이 지난 후 다시 생각을 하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스트레스가 만병을 부르게 되니 집안의 식물을 볼 수 있는 곳에 가까이 두어 마음을 비우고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마음으로 생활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되어 갑니다. 이전의 일은 흘러간 강물처럼 잊어버리고 분수를 지키면 액운을 피할 수가 있겠군요. 자녀들, 가족들과 상의하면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정리가 되며 자녀 스스로 걱정도 해결하는 기쁜 일이 생기게 되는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빨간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삼과 구입니다.
삼월에는 경칩의 활기찬 기운과 더불어 말띠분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고 소원 성취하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